안녕하세요, 여러분. MIT 공대 언니의 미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special guest를 모셨어요. Fay Founder님을 모셨는데요. 최근에 단체를 만드셨죠. 이제 펀드가 필요하신 학생분들에게 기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취지의 단체를 만들게 되셨는데 최근에 국민일보에도
한국일보요.
한국일보에도 <laughs> 이제 일면에 실리셨어요. 굉장히 대빵만하게. 그래가지고 우리 또한 이제 고등학생이나 이제 early 대학교 친구들을 조금 더 응원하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이렇게 모시게 되었고요.
음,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이야기를 좀 더 많이 듣고 필요하신 분들에게 이 파운데이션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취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본인 소개를 조금 더 해줄 수 있을까?
음, 나는 클래식 바이올린 퍼포먼스를 전공을 했고, 그리고 UCLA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undergrad를 UCLA를 나왔고, 사실 지금은 파운데이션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USC Communication Management Masters 프로그램에 있긴 한데, 지금 진로를 조금 바꾸고 있어서
아직 졸업은 안 한 건.
졸업은 안 했어요. 근데 아마 졸업하기 전에 그 진로를 바꿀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신학교를 들어갈 <laughs> 예정, apply를 막 했기 때문에, 네, 그렇지만 저는 이제 UCLA에서 바이올린 클래식 음대를 전공을 해서 그걸 나왔고, 스튜디오 뮤지션으로 오래 살았어요. 그쪽 커리어로 이제 가려고 이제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팬데믹이 <laughs> 왔고, 그래서 많은 것들이 shifting이 됐고, 사는 지역도 이제 오렌지 카운티로 오게 됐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지.
음, 그 단체의 목적이 뭐야?
단체 목적은 일단은 limitation을 굉장히 적게 둬서 정말 펀드가 필요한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그 펀드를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고자 아이들한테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일단 만들게 됐어요. 왜냐면 내가 대학교를 다닐 시절에 학비가 없어서 학교를 늦추고 못 가고 했던 거가 굉장히 길었거든, 그 시간이.
음,
원래는 동부에 있는 학교를 가고 싶었는데 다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학비를 뭐 1만 불, 2만 불 뭐 이런 학비를 못 만들어서 학교를 가지 못했었거든.
음,
되게 자존심 상하고 그런 날도 있기는 했는데 그래도 커뮤니티 칼리지를 들어갔었어, 결국에는.
음, finance 이유 때문에.
그래서 나중엔 Finance 이유가 가장 컸지. 그래서 커뮤니티 칼리지를 들어가서 결국 나중엔 transfer를 해서 존스 홉킨스랑 UCLA를 붙었는데 존스 홉킨스를 너무 가고 싶었지만 또 비슷하게 financial의 이유로, 그리고 나는 캘리포니아 레지던스로 살고 있고 그 메릴랜드에 있는 존스 홉킨스에 가기에는 이렇게 학비가 굉장히 더 많이 들어갈 예정이었어. 그래서 여기에 조금 더 기회가 있으니까 캘리포니아에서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도움을 어디서도 좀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UCLA라는 학교를 선택을 하고 가게 됐는데, 근데 UCLA를 들어가고 이제 학교를 통해서 장학금을 많이 받았어. 근데 학교에서도 주는 메리트 장학금도 물론 있었지만 그 사설 단체에서 주는 그런 private scholarship 그 주시는 곳들이 굉장히 많았고 내가 카테고리에 해당이 되어서 받은 장학금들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전액을 커버가 되는 장학금을 받고 학교를 갈 수가 있었거든. 그때 들었던 생각이 아, 조금 부유하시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조금씩 도와주시면 나 같은 학생들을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래서 언젠가 내가 조금 여유가 있어지거나 생활에 여유가 있어지거나 부유해지거나 그러면 꼭 나같이 어렵게 공부하는 친구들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 그래서 내가 받은 것들을 내 나중에 오는 내 후배들 친구들한테도 돌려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시작하게 됐어.
그러면 언니가 이걸 시작한 지 얼마나 된 거야?
우리 파운데이션을 만든 거가 작년 여름이었거든. 작년 여름에 처음 만들고 이 파운데이션 만든 거와 우리의 스토리를 듣고 좀 마음에 감동이 있었던 친구들이 같이 조인을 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 파운데이션이라는 거를 만들었고 올해 이제 처음으로 뭔가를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만들어진 거는 작년 여름에 처음 만들어졌어.
그러면 아까 criteria가 조금 없다고 했었잖아. 그럼 어떤 기준으로 학생을 그럼 뽑는 거야?
그 기준은 딱 두 가지. 첫 번째, 남가주 지역에 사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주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나이에 상관이 없이 대학교에 입학을 허가를 받은 친구들, 아니면 편입을 한 친구들, 그 친구들을 대상으로 주고 있어. 딱 그 두 가지.
근데 지원자가 많으면 그 두 가지 가지고 가려내기가 힘들잖아.
그렇지.
그럼 지원자가 많으면 거기서 어떻게 또 가려내?
일단은 그 applicant 이렇게 작성한 어플리케이션을 보고 그 친구들이 정말로 자기가 뚜렷한 꿈과 비전이 있는 거를 먼저 확인을 하고 싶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장학금을 원할 수는 있지만 정말 필요한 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꿈과 비전을 좀 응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가장 알고 싶었던 거는 이제 그 어플리케이션 안에 보면은 본인에 대한 소개를 하는 란이 있고 그 다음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비전을 어떻게 specific하게 계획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적는 란이 있어. 일단은 그 에세이를 써준 거를 보고 그거를 토대로 첫 번째 검토를 하고 두 번째로는 인터뷰를 할 예정이야. 그 친구들을 이제 줌으로 만나서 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리고 우리 그 board of director하고 이제 board member들하고 상의를 해서 4명을 추려낼 예정이야.
그러면 언니가 볼 때 꿈과 비전이 있는 친구들을 뽑는다고 했잖아. 꿈과 비전에 있는 기준이 뭐야?
Specific한 거. 어떤 꿈이 있으면 이야기하기는 쉽지. 꿈이라는 거, 비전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쉽고 이야기를 크게 할 수도 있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로 그 꿈을 내가 실현시키고자 하는 그 마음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정말로 그 꿈을 실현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느 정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방법을 찾아야겠다. 그런 어느 정도의 specific한 계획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에세이 question에도 그거를 물어보는 난이 있었지만 그 친구들이 생각하기에 얼마나 내가 가고 싶은 꿈이 뚜렷한지를 그 친구들의 계획과 생각을 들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도와주고 싶어.
그럼 앞으로 이 파운데이션에 좀 목표나 골 이런 게 있어?
사실 파운데이션이 이게 장학 재단이기 때문에 장학금을 주는 거에 초점을 많이 둘 수가 있지만 가장 다가가고 싶은 목표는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이나마 너희를 도와주고 응원해주는 언니 오빠들이 있어. 어른들이 있어. 이런 것들을 좀 그 친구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같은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많이 같이 동참을 해서 우리 세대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generation to generation 내려가잖아. 근데 그 내리사랑이라는 거를 조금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커. 그래서 재밌네.
진짜 깜짝 놀랐잖아.
Welcome to America. <laughs> 가장 큰 바람은 그거야. 그냥 이 친구들이 그냥 이런 resource가 없어서 학비가 부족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못 하거나 포기를 하는 친구들 사실 굉장히 주변에서도 많이 봤고 마음이 많이 아팠어.
음,
근데 그래도 중간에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래도 시도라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지.
펀드가 사실 언니 자금에서 시작을 한 거잖아.
그렇지. 그리고 donation이 사실 들어오긴 했어, 작년에.
어,
사실 이제 막 시작한 것도 맞긴 하지만 많은 관심이 필요한 것도 사실이야.
음, 언니는 그 자금을 어떻게 모은 거야?
자금을
음,
사고 싶은 거 안 사고 <laughs> 사실 나도 그러니까 여유가 조금 있어지니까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나도 럭셔리한 거 사고 싶고 맛있는 거 먹고 싶고 뭐 그게 가능해지는 생활 수준이 됐고.
어, 음, 언니 커리어로서?
그렇지.
음,
그 커리어도 커리어지만 그래도 참 좋은 남편을 만났어요. <laughs> 나를 support를 해주는 남편을 만나고 친구들을 만나서 근데 가장 먼저는 내가 사고 싶은 거 하나만 안 사도 내가 많은 돈을 save를 해서 많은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처음 하게 됐지.
그 사고 싶은 게 어떤 거길래? <laughs> 많은 친구들을,
뭐, 샤땡, 프라땡, 뭐, <laughs> 에르땡, 뭐, 여러 가지.
많은, 사고 싶은 거 하나 안 사서 여럿을 살릴 수 있는.
<laughs> 그럼요.
인정, 인정.
<laughs> 그렇잖아요.
아, 인정합니다.
그 물건 하나의 값과, 근데 나도 모르게 내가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사고 사용하고 있고 그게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전혀 아니에요.
그럼, 그럼, 그럼.
전혀 아니에요.
맞아, 맞아.
그건 오해는 안 했으면 좋겠어.
맞아.
근데 내가 학교 다닐 때 500불, 1000불, 뭐 100불, 200불 이게 너무 귀했어.
음, 맞아.
그때는. 근데 지금도 그런 친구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어. 그리고 그런 것 같아.
당연히 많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학교도 다 나오고 뭔가 뭐 커리어도 많은 굴곡이 <laughs> 있었지만 그래도 내 생활이 풍족해졌는데 나의 옛날 모습을 뒤돌아보지 못했던 것들이 되게 많이 반성이 되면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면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사고 싶은 걸 사지 않는 것에서부터 <laughs> 시작을 했던 것 같아.
음,
한국에 정말 오랜만에 나갔을 때 조금 cultural shock를 많이 받았어요. 왜냐면은 너무 그 사회적인 강박관념이라든지 그런 남들이 보는 시선이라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 선택을 1순위 선택 의대. 특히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면 더더욱이 그런 것 같은데 부유하게 살고 싶은 욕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의 행복을 찾고 싶은 욕망도 있고, 그러면 그거를 어느 정도 타협할 수 있는 포인트를 아까 얘기했듯이 찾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